안녕하세요. AK autoexpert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BYD 모터홈에 대한 리뷰와 스펙 그리고 다양한 특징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기차 분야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져온 BYD가 캠핑과 여행 라이프스타일을 결합하여 새롭게 선보이는 모터홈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공간을 확장하는 진정한 house on wheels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 BYD 모터홈의 외관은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곡선형 LED 헤드라이트와 넓은 전면부 그릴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보여주며 측면의 슬라이딩 도어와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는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차체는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효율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전기차 전문 브랜드답게 공기저항을 최소화하여 주행 시 에너지 소모를 줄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최신 전동화 powertrain을 탑재하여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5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성능 듀얼 모터 시스템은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며 고속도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800V 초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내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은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사용자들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스마트 주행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어 자율주행 레벨 3에 가까운 기능을 제공하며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내부 공간은 넓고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가족 단위나 장거리 여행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리빙룸에는 접이식 소파와 스마트 TV가 설치되어 있고 주방에는 인덕션 쿡탑과 냉장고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제 집과 같은 생활이 가능합니다. 침실은 편안한 매트리스와 LED 무드 조명이 조화를 이루며 긴 여행에서도 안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또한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는 자연 채광을 가득 받아들이며 차 안에서 캠핑의 즐거움을 배가시켜 줍니다. 안전 기능 역시 BYD 모터홈의 중요한 강점입니다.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카메라 view 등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안전 관리 시스템은 고온과 충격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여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비상 상황 시 자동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긴급 SOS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안전을 한층 더 보장합니다. 여기에 더해 스마트홈 기능까지 지원되어 차량 내부에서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음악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스마트 라이프 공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전기차 기반 모터홈이 가지는 친환경적인 가치 역시 놓칠 수 없는 부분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여행 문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2026 BYD 모터홈은 단순히 캠핑을 위한 차량이 아니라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을 담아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친환경적 가치를 동시에 갖춘 이 차량은 모터홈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앞으로 캠핑과 여행의 즐거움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모델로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AK 오토엑스퍼트 채널에서는 2026 BYD 모터홈의 전반적인 특징과 장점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흥미로운 정보들을 원하신다면 꼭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